어, 어서.
안녕하세요.
어, 잘 왔어. 응.
이름?
박 데이비드요.
박 데이비드.
네.
박데이비드?
네, 한양의 박이요.
어?
한양의 박.
한양 박씨야?
네.
몇 살?
저 서른세 살이요.
데이비드 원래 어디?
저 원래 튀르키예 출신이에요. 지금 한국 사람이거든요. 귀화를, 귀화를 했어요.
언제 했어?
삼 년 됐어요.
삼 년.
삼 년 됐.
한국에 온 지는 얼마나 됐어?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여기 카이스트라는 학교 있어요. 카이스트라는 학교 있어요.
카이스트 출신이야?
네.
어.
공부 잘했지 너?
네. 그럼 엄청.
아니, 공부를 안 하고 않아요.
장학금 받았다는데 사 년.
네.
사 년 장학금 받았다고?
예. 그다음에 뭐 한양대에서 석사했어요.
아, 공부 진짜 열심히 한 친구네. 어.
뭐해?
저 배달 기사입니다. 저 배달 기사입니다.
어, 인?
아니요, 다른 거.
빵, 빵, 빵.
너 왜?
네.
어.
두 개 다 하고 있어요.
두 개 다 하지?
어.
뭐.
네.
아니, 왜 기사를 하고 있어, 근데?
네, 저도 고민은 바로 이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저를 보면 딱, 야, 너 뭐 카이스트 출신이야. 이렇게 배달일하면 어떡해? 라고 뭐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 뭐 열심히 하면 된다. 뭐 그런 인정을 뭐 받으면 좋을 건데 못 받아가지고 mentality가 약간 지금 그 고민은 그거예요.
야, 우리도 고민이다, 야, 진짜로. 어, 진짜로. 어. 야, 씨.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귀화 시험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내가 알고 있거든?
어.
예.
한 번에 통과했니?
예. 저 공부 잘했으니까, 공부 잘했으니까 그거를.
아, 강남이 몇 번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한국 문화를 워낙 뭐 어렸을 때 왔으니까 잘 알아서.
아, 그러니까 얘가 보니까 어.
근데 제가 한국어를 좀 늦게 배웠어요. 왜냐면 하, 카이스트는 다 영어였어요, 수업들은. 음. 제가 카이스트 끝난 다음에 그냥 살면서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개인적으로 배우는 거예요.
아, 아, 배운 거야?
네.
오. 카이스트 졸업했어, 그래서?
네.
뭐, 뭐 전공했어?
저 산업 디자인학과를, 네.
산업 디자인?
저 카이스트 졸업한 다음에 뭐 한양대에서 석사하고 그 다음에 뭐 어떤 회사에서 오 년 동안 일해, 일했고 그 다음에 그만두고 퇴직금이란 오토바이 사고 배달하고 있어요.
퇴직금으로 오토바이 사가지고.
예, 예.
아니, 나 궁금한 게 네가 만약에 근데 터키에 어디 좋은 회사에 일자리를 잡는다거나 그런 생각 안 해봤어?
네. 제가 지금 튀르키예에서 살고 싶지 않아가지고 튀르키예는 제가 뭐 그냥 어렸을 때 살,
아, 넌 그냥
잠깐만 채, 어, 어, 어.
살고 있던, 있던 나라라고 얘기해요.
얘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한국 사람이고
얘가 얘가 그냥 한국 사람 마인드구나.
약간 뭐 삼십 퍼센트 터키인, 뭐 칠십 퍼센트 한국인이라고 생각해요.
한국인? 너 이중 국적이 아닌 그러면 저 터키 국적 버렸어.
저 버렸어요. 왜냐면 제가 결혼 안 했어요.
뭐 굳이 버릴 것까지는 없지 않니? 근데?
<laughs>
터키야 우리야 가족 같은 나라긴 하지만 어.
왜 버려? 야, 왜 뭐, 왜 버렸어? 그냥 이중 국적으로 하면 되잖아.
아니, 그거는 법이에요.
아, 법이야? 우리 그럼 귀화를 하려면 터키 국적 버려야 돼?
결혼하면은 안 버려도 돼요. 근데 제가 결혼 안 했어요.
아, 아 그리고 저 죄송, 이게 저기 튀르키예로 어, 그걸 바꿨는데 <laughs> 자꾸 이게 버릇이 돼서 터키가 나가는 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예. 네. 네.
우리 오해하지 마시고요. 입에 붙어가지고 터키가 튀르키예 예, 이름을.
I'm so sorry 또 이부치.
아니, 어디 회사에 대기업이나 이런 데는 시험을 안 봤어?
아니, 제가 오 년 동안 회사 다녔을 때 저랑 그 회사 문화를 저 성향이랑 안 맞아가지고.
야, 근데 너는 너 정도 인재면 어디 다른 회사 <laughs>
이 방송 보면 카이스트에서 연락 올 것 같은데. 야, 야, 데이비드 너 일로 와. 너 뭐 하는 거야? 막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거는 제가 뭐 다른 사람 밑에서 일할 그런 성격 아니에요.
어, 성격이 아니라고.
네. 그 다음에 월급쟁이 그렇게 얼마나 열심히 해도 안 해도 똑같은 월급을 받, 받는, 받, 받았으니까요.
얼마 받았어 그때?
그때는 한 이백오십 정도?
지금 얼마 벌어?
지금은 좀 벌죠. 한, 한 오백 정도?
얼마?
오백 정도?
어.
아니, 근데 튀르키예 지사나 뭐 이런 데 네가 나가 있거나 이러면 돈 많이 줄 텐데 거기서도.
아니, 제가 원래 회사, 제, 저 회사 안 돼요.
아, 회사를 안 들어가기가 싫다고.
아, 그러니까 맞아.
제가 자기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막 모여 있는 데가 싫은 거야, 박은.
네. 네.
어. 지역이 어디니 너는? 서울에서도.
여기 서초구요. 서초구 강남구.
아, 그래?
너 저 튀르키예 고향에 지리보다 강남 지리가 더 익숙하겠다.
예. 맞아요.
어?
저 진짜 이제는 강남에서 뭐 모르는 길 없어요.
어. 어.
근데 나 궁금한 게 가끔 시킨 사람하고 만나는 경우도 있잖아.
예. 예, 맞아요.
너 보고 안 놀래?
아니, 놀라죠. 그거는 어, 외국인은 이런 일을 하는구나 이렇게 하고, 아, 어디서 왔니?
놀래지? 어.
이렇게 뭐 얘기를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아니.
물어보시는 분들 있고, 뭐 한 실수하는 경우, 뭐 사람인데 실수하는 거죠.
어.
그렇죠, 아니.
문 앞에 뭐 손님이 저를 보고 아, 외국인이라서 그런가? 그래서 고객님 센터,
아, 또 좀 봐주고.
용서해주고, 어,
고객님 센터에서 그냥 해결할게 라고 하는 경우들도 있었고,
어, 음,
어.
그 다음에 몇 개 뭐 손님들은 아, 다른 일을 못해서 이런 일을 하는구나 라는 경우도 있었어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아, 딴 사람도
음. 사람들 시선 때문에도 좀 고민이 되겠네.
네.
아니, 그러면 혹시라도 너한테 무례하게 대하거나 이러면 너 어떡하니?
그거는 그냥 겨, 뭐 운전하면 그거는 생긴 일인데, 그때는 뭐 조금씩 욕할 수 있긴, 뭐 아니면 받을 수 먹는 거
음, 음. 어. 너도 해?
방송에서 얘기해요?
아니, 그러니까 같이, 같이 해, 너도?
해요? 진심으로 얘기하면 네, 저도 해요.
어.
근데 안 돼요, 저 욕을.
음.
남들이 뭐라고 해도 그 순간 일일이 대응할 필요 없어. 아예 저 사람 짜증났겠지, 저런 성격이겠지 하고 그냥 무시하고 가면 돼, 데이비드.
야,
알지?
네.
아니, 얘 고민이 네 친구들이 뭐라 그런다며. 이렇게 어? 공부해놓고 왜 배달 일 하냐고.
친구들도 웃기다. 왜 이렇게 자기들이 그래? 그렇잖아. 배달시켜주는 것도 아니면서.
네.
그 저기 뭐야.
아니, 동기들은 다 뭐해, 지금?
회사 다니는 친구도 있고 다른
가장 잘 된 사람 누구야, 지금? 돈 많이 버는. 어디 다녀?
<laughs> 아, 뭐 대기업 다니죠.
대기업 다니고?
네. 한 친구는 다시 에, 법과에서 공부를 해, 했고,
응. 응.
음.
그다음에 한 친구는 의사 됐어요.
응.
아.
그 친구들을 배달 쪽으로 한번 끌어오지 그래. 여기 괜찮다고.
아니, 저 좀 더 열심히 하면 대기업처럼 받,
와, 지금 마인드가 다르다. 이게 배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원래 학교 다닐 때는 또 꿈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때는 있었죠.
그때는 뭐가 돼요? 뭐 교수님?
뭐 교수, 교수 되는 거예요.
어.
근데 그거는 <laughs> 아니 그동안 했던 공부들보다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
그렇지, 그렇지.
음.
알게 돼서 아, 제가 이거는 못하겠다 라고 해서 사실 제가 석사도 아직 졸업을 안 했어요.
음.
논문을 써야 되는데
음.
아.
지금은 아, 제가 박사 안 했으니까, 안 할 거니까 이거는 의미가 없어 라고 생각해요.
아, 석사는 학교만 다니고 아직 논문 안- 제출 안 했다.
네. 네네.
어.
뭐 받든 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 얘 진짜 대단하네. 그래, 이제 아니 뭐 이 방송 나가면 우리나라 분들이 뭐 배달시키면서 이렇게 편견을 많이 갖지 않을 거야.
그렇지. 아이, 그, 이게.
외국인이 배달해준다고 이게 뭐야 이런 사람들 없어. 그거는 정말 어, 잘못된 생각이고.
그리고, 그리고 또 하나 결정적으로 내가 배달 전문가로 얘기하지만 그냥 문 앞에 두고 가세요.
그럼
이걸로 끝이기 때문에 문 열고 뭐 직접 받는 경우 거의 없다고.
아, 마인드가 좋아. 뭐 카이스트를 장학생으로 나왔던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어. 음.
그냥 데이비드 생각하는 자체로 난 내 삶 산다가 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면 배달 처음 시작한 거는 경제적으로 돈 때문에?
감사합니다. 네, 그럼요. 제가 개인 어, 사업을 하려고 돈을 있어야 되잖아요.
사업을 하려고? 음, 음.
그래서 그 아니 그거는 다 지금 가상화폐 하고 있었는데 그건 다 떨어져서 다시
저축하고 있어?
가상화폐 다 날라갔지?
네, 다 날라갔어요.
코인 너무 웃긴 게 우리 저 박데이비드가 <laughs> 코인이라는 쉬운 얘기를 두고 가상화폐라는 어려운 말을 쓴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요? 잘 안 쓰는데 가상화폐라는 얘기.
어, 속상하지.
네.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시간도 시간도 너무 중요한 거였어요.
시간도 그렇고
배달의 좋은 점은요, 뭐 스트레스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으면 하면 되고, 그지?
네.
어.
쉬면 쉬고 쉴 때면 쉬고.
그래서 제가 뭐 온라인으로 수업도 듣고 개인 개인 개발도 하고 있어요.
어.
어, 자기
자, 자기 개발.
네.
개발을, 어.
자기 뭐 자기 자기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는 자기 개발을 박 데이비드가 하고 있네. 어?
이미 개발 많이 해놨는데, 어, 그래서.
아니 그 그래서 지금 요즘 배우는 건 뭐야?
제가 지금 어, 한 꿈이 있어요. 뭐 한 목표가 있는데 미디어 편집이요.
어, 유튜브, 너튜브 이런 것도?
네네.
편집 의뢰하면 편집해주고.
편집하고 네, 편집하고 쓰는 게도 저 개인적으로 하고 감동도 제가 하려고.
어, 어, 어. 어. 어?
그거 왜냐면은 제가 뭐 스토리를 너무 좋아해요. 제가 한국 좋아하는 이유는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여기 진짜 뭐 교육 잘 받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 게는 그 스토리가 저한테 너무 뭐 좋고 뭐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 그거는 보여줄 수 있으면 보여줄 수 뭐 있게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야, 근데 아깝지 않니?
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
왜냐면은 거기에서 있는 제가 이거 지금 편집자의 하는 mentality랑 디자인하는 mentality 약간 비슷해요.
어.
뭔가 만드는 거잖아요.
음.
어.
그래서 저거 그때 있는 경험들은 아 이제 제가 진짜로 하고 싶은 사업에서 뭐 사용하자라는 거 지금 사실 그 다음에 한국에서 디자이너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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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요.
어. 어.
아니 너무 그래가지고
음.
경쟁력이 여기가 세구나.
네 너무 잘해요.
아.
그래서 제가 그렇게 좋은 디자이너 아니었어요. 제가 네, 네,
본인이 인정을 한 거야?
또 자기한테 굉장히 냉정하고.
네.
인정하고, 어. 배달로서는 좋은 배달원이야?
그거 예 저는 뭐
어, 그럼 됐지 뭐. 어.
야, 하여튼 그래.
하여튼, 음.
네 얘기에 다 정답이 있어. 너는 지금 너무 잘하고 있고 또 그렇게 열심히 일하면서 또 틈틈이 자기가 계속 공부하고 자기 개발하고 있으니까 음. 틀림없이 어, 좋은 편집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갖고 사는데 이렇게 열심히 사는 친구들이 잘 돼야 되거든요.
어. 그럼 이렇게 열심히 한다면 어떤 일을 해도 다 성공할 수 있어.
어, 어. 생각만 갖고 실천을 안 한 사람들이 많아. 하여튼 우리 데이비드 가상화폐가 빨리 올랐으면 좋겠고, 그래서 더 웃는 일이 생겼으면 좋겠어.
그래.
알았지? 항상 조심히 다녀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어, 오토바이 조심히 다.
그래, 조심히 다녀.
이거 하나 뽑고 가.
자, 됐습니다. 명문대 나와가지고 또 새로운 직업을 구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데이비드의 앞날. 아, 이거 봐봐.
어,
설명해.
지금 이제 본인한테 양쪽에 재능이 있잖아.
그러니까 어,
어, 원래 전공했던 어떤 재능이 있고 지금 이거는 새로운 편집하는 이런 이걸 둘이 막 싸우고 앞으로도 그럴 일이 앞으로도 그럴 일이 많아.
새로운 데이비드. 끝까지 싸워야 될 일들이 많다는 거야. 사람이랑 말고. 어.
만약에 네가 네 개인 사업을 하다가 잘 안 되면 아 그냥 내가 그때 전공했던 거 열심히 하고 어디가 취직해가지고 잘 살 걸 이런 서로 그 생각들이 싸우는 그런 일들이 많을 거야. 그래도 끝까지 아 꿋꿋이 이겨내고 소신을 갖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라 이런 얘기.
꿋꿋이 이겨내라. 오케이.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데이비드. 조심히 가.
잘 가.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그래, 행복해라.
네. 아, 저 원래 배달할 때 무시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거든요. 특히 내 주변에서도. 그다음에 지금은 제가 그렇게 받으면서 이제 또 자신감 있게 또 예, 행복하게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 이제 마인드셋으로 이제 배달을 할 겁니다. 기분 좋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데이비드.